안녕하세요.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둘 다 같다. 헤르만 헤세. 젊은 날에는 하루같이 쾌락을 쫓아다녔다. 그 후에는 몹시 우울해서 괴로움과 쓰라림에 잠겨 있었다. 지금 나에겐 쾌락과 쓰라림이 형제가 되어 배어 있다. 기쁘게 하든 슬프게 하든 둘은 하나가 되어 있다. 하느님이 나를 지옥으로든 태양의 하늘로든 인도한다면 나에게는 둘 다 같은 곳이다. 하느님의 손을 느낄 수만 있다면.